안녕하세요. 소다나맘의 헬씨스토리 수요일의 신문을 시작하겠습니다. 지구 위한 재발견, 다시 쓰임.
음, 우리가 쓰레기를 버리는 양이 도대체 얼마일까? 우리 일주일에 버리는 양을 생각해봐. 아무리 안 쓴다고 해도 물건을 사올 때 이미 플라스틱이나 비닐봉지에 포장이 되어 있고 또 택배 시키거나 하면 거기에 또 플라스틱 이런 거 엄청 많이 나오지.
근데 그런 거 줄일 수 있는 방법 한 가지 있는데,
응, 뭔데?
우리처럼 구루마를 끌고 가서 아예 박스를 안 쓰면 환경오염 안 되잖아요.
음,
그거 안 버리니까.
어, 어, 그래.
우리 박수 쓸 때도 있잖아.
좀 무겁긴 해도 우리가 해야 하는 일이니까, 우리가 이렇게 만들었으니까.
응, 응. 맞아. 그래서 시장 바구니를 좀 가지고 다니면, 이런, 그래, 비닐 이런 거 사용을 좀 줄일 수가 있겠지.
무겁긴 하지만.
우리나라에서 매일 쓰는 이 쓰레기 배출량이 5만 톤이래. 하루에 5만 톤씩. 선진국 가운데에서도 엄청나게 많은 양이야. 한국 국민 1인당 1년 플라스틱 폐기물 배출량이 2019년 기준으로 44kg이고 일본이 37kg이고 아시아에서 우리나라가 1위로 플라스틱을 많이 버린대. 전 세계로 보면 호주가 59kg, 미국이 53kg이고 우리가 거기를 이어서 세 번째로 플라스틱 폐기물 배출량이 많은 나라라는 거야.
그럼 호주가 제일 많네. 호주 얼마나 쓰는 거예요?
우리나라는 그러게 우리나라는 영토도 작은데 이렇게 플라스틱을 많이 사용하고 있는 거지. 우리나라가 플라스틱 폐기물을 많이 버리는 데에는 불완전한 플라스틱 배출 문화가 가장 큰 이유로 꼽히고 있대. 그러니까 우리는 플라스틱을 재활용한다라고 해서 플라스틱 재활용통에다가 넣는데 플라스틱의 라벨이 뜯어져 있지 않는다든지 아니면 깨끗이 세척이 돼 있지 않아서 재활용하려고 버려도 결국에는 그거를 태우거나 아니면 땅에 묻어야 하는 재활용이 안 되는 플라스틱이 너무나 많다라는 거야. 비닐도 마찬가지래. 비닐을 버릴 때 양념을 깨끗이 씻지 않으면 양념이 묻은 상태로 버리는 비닐은 재활용을 할 수가 없대. 그리고 비닐 종류도 우리나라는 수십, 수백 가지가 있어서 재활용을 하기가 더더욱 힘들다라는 거야. 그래서 이 폐비닐 처리 문제가 바로 범국가적인 사안이 되고 있대, 지금. 그런데 최근 국내 환경업체가 폐플라스틱과 폐비닐을 석유로 탈바꿈하는 기술을 상용화하는 데 성공을 했대. 폐플라스틱을 가열할 때 나오는 기체를 화학 처리해서 석유로 되돌리는 기술이야. 그렇다면 이런 기술을 사용한다라면 플라스틱을 훨씬 더 재활용을 잘할 수 있겠지?
이 기술은 친환경 촉매를 활용해서 낮은 온도에서 공정이 이루어지기 때문에 환경 공해 물질이 거의 발생하지 않는데, 기존의 기술로 만약에 폐플라스틱을 처리한다라면 약 40%의 온실가스가 배출이 되는데 이 기술로 처리를 하면 1% 미만으로 온실가스 배출량을 낮출 수 있다라는 거야. 게다가 아주 적은 전기량으로 플라스틱이나 비닐 폐기물을 석유로 생산할 수 있으니까 이대로만 된다라면 환경 복구 아니면 환경 보전에 굉장히 도움이 많이 되겠지. 그리고 또 다른 재활용이 되는 게 뭐가 있을까? 우리 미용실 가면 뭐가 나오지?
머리카락,
머리카락.
맞아. 머리카락도 재활용이 된대. 머리카락 어디에 재활용이 될까?
가발,
그래. <laughs> 맞아. 우리가 일반적으로 생각하기에는, 응.
기부, 머리카락 없는 사람들.
오, 맞아. 가발 아니면 이런 데에 기부를 하겠지. 그런데 영국의 한 미용실이 바닥에 떨어진 머리카락을 재료로 해서 매트를 만들었대. 그런데 이 매트가 원유를 흡수한다라는 거야. 그러니까 이 머리카락은 자기 무게의 5배나 되는 기름을 흡수할 수가 있대. 그리고 또 이 머리카락은 땅에다가 묻어놓거나 그냥 버리면 자연적으로 생분해가 되는 거야. 금방 썩어서 없어져. 그러니까 아주 친환경적인 자원이지. 그런데 이 머리카락이 이렇게 기름을 흡수하는 능력이 있어서 매트 하나당 최대 5.6리터의 원유를 흡수할 수가 있대. 원유를 옮기는 배라든지 아니면 컨테이너를 옮기는 배들이 가끔 사고가 나서 원유가 바다에 유출돼서 바다 위에 까맣게 이렇게 원유가 있는 경우 사진으로 좀 봤었지.
그걸 고래가 마시면 고래 바로 죽는.
응, 맞아. 해양 동물들이 많이 죽었잖아. 그치? 이랬을 때
머리카락을 바다에만 뿌려주면?
어, <laughs> 이 머리카락으로 만든 매트를 이용해서 이런 해양의 기름 유출이 발생했을 때 기름을 걸러낼 수 있는 거야. 그리고 또 빗물에서도 기름을 걸러냈을 때 쓰이기도 한대.
그러면 그 머리카락으로 만든 매트리스에다가 아주 긴 줄을 달아서 밑에다가 한 다음 배를 이용해 이렇게 끌고 동그랗게 크게 한 바퀴 돌면 바다에 있는 그 섬유 안 좋은 거를 많이 매트리스가 흡수해서 바다가 깨끗해지겠네.
응.
그럼 이런 일을 하는 직업도 많이 생길 수 있지 않을까요?
그렇지. 응. 어, 어, 그렇겠지. 그러는데 기름 유출이 발생했거나 기름이 떠 있을 때 이 매트를 사용한다라는 말이야. 그러니까 바다를 청소할 때 만약에 플라스틱 도구를 사용하면 엄청 쓰레기가 오히려 더 많이 나온대. 그런데 이 머리카락을 사용하면 훨씬 더 효과가 좋겠지. 자, 그리고 또 다른 걸로도 재활용이 가능해. 바로 뭐냐면 폐광산에서 나오는 폐수. 광산이 문을 닫고 나면 폐광산에서 오염 물질이 하천이나 지하수로 흘러가는데 이 물질이 오염이 돼 있기 때문에 인근 생태계를 파괴하는 거야. 근데 이거를 미생물이나 화학약품으로 정화를 시키려면 돈과 시간이 너무 많이 든대. 그런데 이 폐수에서 나쁜 물질인 산화철을 뽑아내서 이걸로 물감을 만드는 거야. 그러면 폐수가 나쁜 물질인 산화철을 다 걸러냈으니까 깨끗해지겠지? 정화되겠지? 이렇게 해서 정화가 되니까 인근의 하천도 정화가 되고 지하수도 정화가 될 수 있는 거야. 이 물감이 2018년도에 개발이 됐는데 이 물감이 이름이 되살아난 지구의 색, Reclaim Earth Colors 이렇게 부른대. 요번 연도에 우리 비가 어땠어?
되게 많이 와서
왔어.
어,
여기 어깨까지나 여기 끝까지 타서 지식, 비지식으로 비로 인해 지식.
어, 응. 어, 그래. 익사하기도 하고 사람들이 사고를 많이 당했지. 생각을 해봐. 빗물이 너무 많이 흘러서 이렇게 넓은 그냥 뻥 뚫린 이 도로에 물이 그렇게 찼다? 상상이 가? 안 가지. 빗물에 익사했다? 사람들이 사고를 당했다? 상상이 안 가지. 그렇지만 우리나라뿐이 아니라 전 세계에서 이번에 홍수 때문에 엄청 피해를 많이 입은 곳, 이런 나라들이 정말 많이 있었대. 이게 전부 다 왜 그래?
환경오염 때문에요.
환경 오염 때문이야. 지구 환경을 파괴하는 주범이 바로 탄소야, 탄소. 우리가 이 환경을 지키는 게 이제는 선택이 아니야. 필수야. 무조건 해야 되는 일이야.
필수로 하는 일.
응, 맞아. 만약에 그렇지 않다라면 우리 지구는 정말 인간들이 살 수 없을 만큼 그렇게 오염이 될 수도 있어. 그래서 우리가 아주 작은 이런 노력들이라도 뭐 플라스틱에 라벨을 떼고 깨끗이 씻어서 버리고 비닐을 깨끗이 씻어서 버리고 사용을 줄이고 장바구니를 가지고 다니고 이런 아주 아주 작은 노력일지라도 모두 다 같이 해야만 하는 일인 거야. 이제는 아, 남들이 하겠지. 나 정도는 안 해도 되겠지. 이런 생각을 절대로 가져서는 안 되는 거야. 그리고 또 정부나 기업들도 지구 환경을 살리기 위해서 최대한 노력을 해야 되는 거고. 응,
그리고 갯벌도 살려야 해요.
응.
왜냐하면 갯벌은 홍수나 그런 걸 막으니까 환경에도 좀 도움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기 때문에 갯벌도 지켜야 한다고 생각했어요.
오, 어, 어, 맞아. 아주 좋은 의견이야. 갯벌도 지켜야 돼. 갯벌도 홍수를 막아줄 수도 있고, 그리고 또 오염물질을 정화시키는데도 아주 탁월한 능력이 있지.
갯벌 생명들이 분해하잖아요.
맞아.
그거 오염물질을.
응, 맞아, 맞아. 그래서 우리 모두 개개인들, 정부, 기업들이 모두 힘을 합쳐서 지구 환경을 살리는데 최대한 노력을 해야 된다라는 거야. 그래서 오늘은 지구를 위한 재발견, 재활용에 대해서 알아보는 시간을 가졌어요. 모두 수고했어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꾹꾹 눌러주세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꾹꾹 눌러주세요.
큐!